안녕하세요. 유튜브 스쿨 오늘은 이 강입니다. 일 강에 유튜브 채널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채널에 러프하게라도 영상을 하나 올려볼 겁니다. 영상을 올리는데 무슨 컨텐츠를 만들어야 하느냐, 가장 근원적인 질문에 부딪힙니다. 뭘 만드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자기가 잘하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남들이 궁금해야 돼요. 유튜브 검색 엔진이 궁금해야 돼요. 남들이 궁금하지 않고 유튜브 검색 엔진도 궁금하지 않고 나만 재밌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 내가 여기에서 구독자를 늘리고 수익을 창출하겠다는 생각은 아예 버려야 돼요. 그렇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겠다는 사람들은 아, 요즘 유튜브가 대세니까 유튜브로 돈을 많이 번다더라, 그러니까 나도 한번 천천히 시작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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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장 잘하고 꾸준하게 만들 수 있는 거. 근데 내가 잘 만들더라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난 영화를 잘 만들어. 단편 영화를 잘 찍어. 사람 열 명, 스무 명 불러 모아서 카메라 막 다 놓고 하나 만드는데 반년 걸려서 하나 나왔어. 조회수 오만, 십만 나오면 뭐 할 거야? 반년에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내가 토킹을 잘한다, 아니면 내가 되게 신기한 재주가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궁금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이 사람이 궁금하고 하는 말이 구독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야 돼요. 그러면 구글의 검색 엔진, 유튜브의 검색 엔진이 추천 영상으로 바로 띄워져요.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노려야 될 것은 바로 추천 영상, 여기에 한번 이름을 올리는 겁니다. 추천 영상에 올리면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조회수가 올라가요. 그런데 단타, one-hit 가수죠. 히트곡 하나 있는데 그걸로 사라졌어. 그렇게 사라지면 안 되겠죠. 유튜브는 one-hit 가수가 아니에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꾸준히 영상을 재밌게 올려놓으면 추천 영상에 한번 뜨고 사람들이 어? 이거 뭐지? 하면서 들어와서 봤다가 이 사람 재밌다, 어, 내가 알고 싶었던 건데, 어, 나랑 너무나 다른 사람이야, 어, 이런 미친. 그러면 다른 애한테 야, 이, 이 영상 봐. 그러면 이 영상 봐. 바로 복사해서 카톡으로 보내주고 뭐 기하급수적으로 바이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구독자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거, 잘 하는 거. 그렇지만 남들이 궁금해야 돼요. 남들이 보고 싶어야 돼요. 에이아이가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구글의 검색 엔진이 분석을 해서 이 사람이 뭘 잘하는 사람이다 분류를 하는데, 내가 이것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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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려놨어. 내가 브이로그도 했다가 먹방도 했다가 뭐 기타도 쳤다가 여행도 갔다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최소한 이십만, 삼십만, 사십만 넘어갔을 때 그때 하셔야 돼요. 우리는 셀럽이 아니에요. 소크라테스가 말했잖아요. 네 자신을 알라. 자, 우리 자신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기 자신을 알고 그 시작점을 충분히 파악을 하세요. 내가 잘하고 남들이 궁금해하고 꾸준히 쉽게 할 수 있는 거. 자, 기준점을 잡아줄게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개, 한 개 이상, 한 개보다 적으면 안 돼요. 한 개는 만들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바로 유튜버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거보다 만들 자신이 없다. 주제를 잘못 선택한 거예요. 다시 생각하세요. 일주일에 한 개 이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데 너무 많은 시간, 너무 많은 스트레스, 그러면 안 돼요. 일주일에 한 개 만들 수 있는 컨텐츠 생각해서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